위해서 설교를 짧게 설교 목사님 말씀하셔서 한 절만 읽어봤습니다. 오늘 제백팔십 회 전북노회 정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교회 공의의 상황을 결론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당시 교회 복음의 본질 문제 때문에 많은 다툼과 변론이 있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할례를 받냐, 율법을 지켜야 되냐, 그게 구원의 조건인지 아닌지 많은 다툼, 변론이 있었습니다. 이 교회가 이러한 다툼 때문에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죠. 근데 오늘 이 십오 장의 말씀을 보면은 그러한 결정을 내릴 때 사도들과 장로들이 자신의 경험, 또 그동안 지켜왔던 전통, 그리고 어떤 한 무리의 다수의 목소리가 주가 아닌, 베드로는 십일 절에 주 예수의 은혜로 이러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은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였음을 증언하고, 교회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최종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결론을 내려주시고 있습니다.